주간꾸레! 또영주TV의 또영주입니다. 주간꾸레를 시작하겠습니다. 저 혼자니까 이상하죠? 네, 주간꾸레 바로바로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제부터는 저 혼자 한번 해볼까 합니다. 김진수 기자하고는 다른 코너에서 같이 할 생각이니까 여러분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그러지 마. 나 혼자로 만족해. 또 영주TV잖아. 네. 자, 주말에 펼쳐진 바르셀로나와 알라베스의 경기, 이 경기 1대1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먼저 쿠만 감독이 라요 바예카노전 패배 이후에 경질이 됐죠. 그러면서 라포르타 회장이 조금 더 빨리 경질했어야 되는데 이것은 나의 실수다. 그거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 이런 식의 발언을 했는데요. 책임 꼭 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왜? 내가 그랬잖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 끝나고 바로 바꿔야 된다. 감독 경질시켜야 된다. 쿠만 감독 밑에서 변화가 없다. 이대로 흘러가다 보면은 순위는 계속 떨어진다. 이렇게 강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관심이 없었죠. 네, 쿠만 감독에 대한 신뢰를 표하면서 쿠만 감독이 계속해서 지휘봉을 잡았고, 그러다 보니까 알클라시코에서 패배당하고 라요 바예카노전에서 패배당하고, 그러다 보니까 순위가 지금 이 지경 된 거 아닙니까? 결국은 쿠만 감독을 경질하는 강수를 뒀고요. B팀 감독인 세르지 바르후안 감독을 임시감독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새로운 감독을 임명하기 전에 시간을 좀 번 셈이죠. A매치 기간이 시작되기 전 또는 끝날 때까지 새로운 감독을 영입할 계획이고요. 아마도 사비 에르난데스에 대해서 빠르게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르지 바르후안 감독이 임시감독으로 올라섰다고 하니까 많은 바르셀로나 팬들이 걱정이 너무 많았죠. 왜 그러느냐? 세르지 바르후안 감독이 B팀에서 성적을 제대로 내지를 못했거든요. 마요르카라든가 알라베스를 이끌면서도 성적을 많이 내지는 못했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세르지 바르후안 감독을 믿을 수 있느냐 이런 의심이 있었고, 그 의심은 합당한 이유가 있었다는 게 바로 이 알라베스전을 통해서 입증이 됩니다. 왜 그러느냐? 알라베스를 상대로 홈에서 1대1 무승부를 거뒀거든요. 이 경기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경기를 시종일관 주도를 합니다. 점유율이 무려 79%예요. 쉽게 얘기하면 점유율에서 8대2 정도로 앞서 있었다는 얘기고요. 슈팅 숫자에서도 16대3으로 월등히 앞서 있습니다. 유효 슈팅에서는 5대2로 앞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코어는 1대1이거든요. 사실 전반전 내내 굉장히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쿠만 감독 시절에도 박스 안쪽으로 들어갈 때 세부 전술이 없었는데 이 경기도 마찬가지였어요. 세부 전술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경기도 데파이, 아구에로, 데스트로 공격 라인을 짰는데 이 세 명의 공격수들이 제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모습이었어요. 특히 측면 쪽에 볼을 주면서 데파이랑 데스트가 1대1 돌파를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것이 통하지 않으니까 결국은 득점 기회를 만드는데 어려움을 겪었죠. 물론 멤피스 데파이가 중거리 슈팅 한 방으로 선제골을 넣는 데는 성공을 합니다. 하지만은 전체적으로 공격 쪽에서 세밀한 전술이 부족하다는 게 다시 드러난 경기가 아닌가. 여기다가 설상가상 아구에로가 가슴 통증으로 전반전에 교체 아웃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쿠티뉴가 들어오죠. 쿠티뉴. 네, 쿠티뉴도 이 경기에서 보여준 게 거의 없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바르셀로나의 축구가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짧은 패스를 주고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볼이 없을 때 off the ball 상황에서 공간 쪽으로 움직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건 뭐 당연하죠. 수비에서 공격으로 연결될 때 삼각 대형이라든가 다이아몬드 대형을 유지하면서 앞으로 전진하기 위해서도 볼이 없는 선수들이 그 대형을 유지해 줄 필요성이 있잖아요. 이거는 공격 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볼을 소유한 데파이라든가 데스트가 공격을 전개할 때 볼이 없는 다른 공격수들이 안쪽으로 들어가주는 움직임이 필요하거든요. 이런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알라베스는 박스 안쪽에 수비 숫자를 늘려놨는데 바르셀로나는 박스 안쪽에 공격수가 없습니다. 모두 박스 바깥쪽에 일렬로 서가지고 패스를 받고 들어갈 준비를 해요. 그러면 상대의 라인을 뚫기란 굉장히 어렵죠. 데파이의 중거리 슈팅으로 선제골을 넣었지만은 그 이후에 추가골을 넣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실점을 하게 되죠. 네, 52분에 루이스 리오아에게 실점하는데요. 루이스 리오아가 패스를 호셀로에게 주고 호셀로가 힐 패스로 내주니까 루이스 리오아가 들어가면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루이스 리오아는 이 골로써 바르셀로나 3경기 연속골이에요. 루이스 리오아가 알라베스에서 총 4골을 넣었었는데 그 중에 2골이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넣은 골이고요. 그리고 이 골까지 포함한다면 총 5골 중에 3골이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넣은 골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 루이스 리오아가 바르셀로나에 매우 강하다. 그리고 이 사실은 바르셀로나 수비수들, 바르후안 감독 모두 알고 있었는데 놓쳤다. 제대로 수비를 하지 못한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물론 이 경기에서도 얻은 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메짤라 역할을 하는 니코의 움직임이 매우 좋다. 특히 니코 같은 경우에는 볼을 갖고 전진하면서의 플레이가 매우 좋았습니다. 이거는 아마도 아구에로가 좌우 측면으로 빠져주면서 수비를 끌고 가니까 하프 스페이스 공간이 생기고 그쪽으로 들어가고자 노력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저는 전반전에 가비는 만족스럽지 못했지만 후반전에 가비는 만족스러웠습니다. 저돌적인 움직임을 보여줬고 박스 안쪽으로 들어가는 드리블도 날카로운 모습이 있었어요. 여기에 발데와 압데가 교체 출전했거든요. 근데 이제 발데가 왼쪽 윙어로, 압데가 오른쪽 윙어로 뛰었습니다. 네, 압데 같은 경우에는 데스트가 내려오면서 오른쪽 윙어로 뛰었는데 볼이 없을 때 움직임도 좋더라고요. 사실은 압데 같은 경우에는 B팀에서 볼이 있을 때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특히 이제 수비와 공격을 드리블로서 연결할 때 굉장히 날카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이 경기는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했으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볼이 없을 때 안쪽으로 들어가는 움직임을 상당히 위력적으로 가져갔고 발데는 스피드가 뛰어나고 드리블 능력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원래 포지션은 레프트백이지만은 왼쪽 윙어로서도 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바르셀로나는 감독 교체했음에도 불구하고 알라베스전 무승부로 상황이 좀 안 좋아진 거죠. 결국은 레알마드리드전 패배, 바예카노전 패배, 알라베스전 무승부, 이 세 경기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방송이 나갈 때쯤에 주중 경기 디나모 키예프 원정 경기를 치러요. 바르셀로나의 현재 챔피언스리그 상황이 좋진 않잖아요. 1승 2패니까 16강 진출을 단언할 수 없는 상황인데 디나모 키예프 원정 경기를 반드시 잡아야 되거든요. 이 경기를 잡아야 그 다음에 벤피카전, 바이에른 뮌헨전 나름대로 숨통이 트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주축 선수들 부상이 있고 거기다 최근 분위기가 너무 안 좋고 여러모로 바르셀로나는 어려운 경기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알라베스전 이야기하면 끝도 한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멘붕 상태라서 이 경기 해설을 했는데 진짜 너무 심하더라. 너무 심해. 쿠만 감독 시절하고 세르지 바르후안 감독하고 변한 게 거의 없어요. 물론 이제 빌드업하는 과정이라든가 공격수들의 움직임이라든가 전술적인 몇 가지의 변화는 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축구다. 이러면은 승리를 거두기 어렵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음 감독이 빨리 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세르지 바르후안 감독 밑에서 디나모 키예프전을 치를 것으로 보이니까 디나모 키예프전에서 조금 더 분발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꿀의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주축 선수들 부상으로 인해서 바르셀로나가 디나모 키예프전에 부상의 발목을 잡힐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입니다. 세르히오 아구에로가 지난 알라베스전에 전반전에 가슴 통증에 의해서 교체 아웃이 됐잖아요. 부정맥이 의심돼가지고 심장 정밀 검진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기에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또한 피케 같은 경우에도 알라베스전 후반전에 교체 아웃이 됐잖아요. 오른쪽 다리가 지금 안 좋은 상태라서 이 경기에 나올 수 없습니다.
여기다가 기존의 부상 선수들이 정말 많잖아요. 아구에로와 피케 못 나오는 가운데에서 뭐 페드리, 프랭키 도용, 안수파티, 세르지 로베르토, 마틴 브레이스웨이트까지 부상 선수가 정말 많습니다. 아라우도 있었죠. 그 가운데서 아라우오는 디나모 키예프전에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수파티하고 프랭키 도용도 훈련에 참가를 했다고 하니까 이 디나모 키예프전에 나올지 봐야 되겠고요. 뎀벨레도 마찬가지입니다. 뎀벨레도 출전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일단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100% 전력을 가동할 수 없으니 디나모 키예프전에서 고생할 가능성이 있다. 요 얘기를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는 바르셀로나가 사비 에르난데스 감독을 임명하기 위해서 빠르게 움직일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일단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세르지 바르후안 임시 감독이 지봉을 잡았음에도 바뀐 게 거의 없으니 빠르게 정식 감독을 임명하자는 쪽으로 간 것으로 보이고요. 사비와 계약하기 위해서 라파엘 유스테 부회장하고 마테오 알레마니 최고 경영자를 카타르 알사드에 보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4일, 목요일까지는 사비 에르난데스 감독 영입을 마무리 짓고자 노력할 것이라는 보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비가 올지는 봐야 되겠지만 가능성은 매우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사비가 온다면은 시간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아마 A매치 기간 끝나고 나서부터 바르셀로나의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긍정적인 변화가 있기를 바랄 뿐이죠. 자, 마지막 뉴스입니다. 마지막 뉴스는 스페인 언론 쪽에서 바르셀로나의 현실을 보여주는 수치라는 기사를 보고 여러분에게 소개를 드리려고 이 마지막 뉴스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르셀로나의 현실을 보여주는 수치 대체 뭐가 있나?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르셀로나가 올 시즌 공식 14경기를 치렀는데 무실점 경기는 단 3경기밖에 없다. 그 얘기는 뭐냐? 수비가 불안하다. 무실점 3경기는 디나모 키예프전, 카디스전, 레반테전이었습니다. 그만큼 실점을 많이 하고 있다는 이야기겠죠. 알라베스전에서도 유효 슈팅을 두 차례 허용했는데 그 중에 한 골을 실점을 했으니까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또한 지난 공식 4경기에서 단 3골만 넣었다. 득점력도 부족하다. 공격이 안 된다는 얘기죠. 이 3골은 뭐 여러분이 아시겠지만은 피케, 아구에로, 데파이가 넣었습니다. 그 중에 2명이 현재 부상입니다. 여러모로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데파이도 최근에 부진한 감이 있잖아요. 데파이도 거의 노예처럼 뛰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에서 매 경기 풀타임을 소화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데파이도 상당히 후반전에는 지쳐 보이는 모습이 있고, 그리고 데파이가 실수가 많아졌어. 이것도 아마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공식 14경기 중에서 9경기에서 전반전에 무득점입니다.
전반전부터 상대를 압도하는 힘을 보여줘야 되는데 전반전 무득점 경기가 많다는 거죠. 또한 전반전에 좋지 못한 상황을 후반전에 극복한 것은 단 한 차례에 불과합니다. 그라나다전에서 0대1 상황으로 전반전을 마쳤는데 경기는 1대1로 마무리가 됐으니까요. 나머지는 상황을 반전시키지 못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전반전에 무득점한 경기가 9경기니까 그러면 9경기는 결국은 0대0 상황이든 1대1 상황이든 무승부 상황에서 또는 뒤처진 상황에서 후반전을 맞이했잖아요. 그걸 극복한 게 한 차례밖에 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초반 힘도 떨어지지만 뒷심도 강한 거는 아니다. 이런 얘기겠죠. 자, 그리고 알라베스전 관중이 37,278명입니다. 관중을 받아들일 수 있는 다음에 깜누에서 펼쳐진 세 번째 경기로 보면 되는데 발렌시아전이 47,317명이었고요. 엘클라시코가 86,422명이었어요. 발렌시아전에서 많은 관중이 오지 못한 이유는 홍보가 잘 안 됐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뭐 엘클라시코전에서는 뭐 8만 명 넘게 왔으니까 굉장히 많이 왔다고 볼 수 있겠지만은 엘클라시코잖아요. 근데 이 경기는 약 3만 7천 명 왔습니다. 이 기록이 2001년 11월 바야돌리드전 3만 명 이후 최소 수치라고 해요. 그러니까 팬들의 관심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팬들의 기대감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알 수 있는 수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주요 뉴스 외에도 메시가 바르셀로나로 기술 이사로 언젠가 돌아가고 싶다 이런 얘기도 했고, 메시가 라포르타 닥쳐 뭐 이런 얘기도 했고, 물론 이제 닥쳐 이렇게 얘기한 건 아니고 라포르타가 뭐 메시가 연봉 없이 주급 없이 뛰기를 원했었다 이런 멘트를 한 거에 대해서 그런 멘트를 할 필요가 없는데 한 거다. 그런 멘트를 하게 되면은 상처받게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지금 메시는 메시 발등에 불 끄기가 바쁩니다. 리그에서 0골이기 때문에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3골이긴 하지만 여하튼 이런 뉴스들이 있었습니다. 자, 주간꾸레 주중에 또 돌아옵니다. 디나모 키예프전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간꾸레로 여러분을 찾아뵐 생각입니다. 왜냐? 디나모 키예프전에서 패배하면 이거 문제 심각해집니다. 이 경기 반드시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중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좀 웃으면서 보자고. 제발 플리즈.